오늘은 자료 연결하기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잘 아시는 거지만 성경과 다른 주석이나 다른 성경을 연결하실 때 링크 자료 연결하셔야 되는데요. 지금은 이제 성경책이 하나 열려 있으면 또 다른 주석책을 또 열 수 있겠죠. 다른 성경책이나. 자, 이런 식으로 다른 주석책이 열렸다고 하면 마태복음 3장 5절, 열왕기상 12장입니다. 서로 세트를 연결시키려면 자료 연결해서 패널 메뉴로, 점 3개 있는 패널 메뉴로 들어가셔서 자료 연결 가, 나, 다, 라, 마, 바, 사, 바 중에서 선택하시고 연결하고자 하는 그 똑같은 세트도 같은 것으로 성경이 가이면 주석도 가로 이렇게 연결합니다. 가로 해볼까요? 성경도 가. 그럼 지금 서로 열왕기, 지금 이제 바뀌게 되죠. 열왕기상 한쪽은 열왕기상, 한쪽도 나머지 한쪽도 열왕기상이 되었습니다. 계시록 1장 1절, 오른쪽에도 계시록 1장 1절에 TNTC 주석으로 바뀌게 되고, 구약으로 했을 때는 창세기 3장 15절, 구약도 TOTC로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물론 구약 성경이 없다고 하면 바뀔 수, 시리즈에 구약의 항목 주석이 없는데 여기 주석 내용, 주석이 없다고 하면 나타나지 않겠죠. 만약에 LABC 고린도 전후서인데 이것도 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로 했지만 창세기로 바뀌지 않죠. 구약에 주석이 없으니까요. 이렇게 드래그해서 보시면 같은 가로 세트로 가, 가, 가로 다 세트가 되어 있었지만 그러나 이 시리즈에 구약 항목이 없으니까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제 그러면 여기 고린도전서 9장 1절을 중심으로 움직이면 다른 것도 이 성경은 고린도전서가 있으니까 또 T, NTC, TOTC도 구약 성경, 신약 성경 다 있으니까 이쪽은 움직이겠죠. 고린도전서 9장 1절 여기서 이제 스크롤 하면, 여기서 이렇게 스크롤 하면 자, 여기 개역개정 성경도 TNTC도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을 해제할 때에는, 모든 link set을 해제할 때는 여기 어느 한 곳으로 가셔서요. 이렇게 여기 패널 메뉴 들어가셔도 되고 여기 패널 메뉴 들어가셔도 되고, 그래서 모든 연결을 취소하시면 다 이렇게 취소가 됩니다. 그런데 이제 다른 자료까지도 이렇게 연결해 놓고 취소하게 되면 또 같이 움직이기 어려우니까 좀 실수로 이렇게 누르게 되면 좀 불편한 점이 있죠. 자, 그러나 모든 연결을 하여튼 취소할 때는 이렇게 이거 누르시면 다 이렇게 취소가 됩니다. 네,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 고린도전서 또 변하지 않죠. 다른 항목이. 네, 성경과 주석, 또 성경 이렇게 항목이 같은 항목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것들은 같이 이렇게 연동돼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자료 연결 살펴봤습니다.